여러분들 방금 용량 부족으로 폰이 꺼졌습니다. 예. 야, 왜 이게 나오냐. 이거 싫어. 제발! 케첩? 케첩? 케첩! 첩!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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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첩? 찹? 케첩 달라붙는 찹, 찹 달라붙는 순간 첩째. 야, 이거 순간이동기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. 하나, 둘, 셋. 응, 아니야? 야, 진짜 순간이동기 있으면 진짜 한 번에 쉴까? 얼마나 좋아. 진짜 한 번에 진짜 백 점 쉴까? 이백 점 쉴까? 그러면 진짜 진짜 전 세계 사람들이 어 하면서 막 하면서 막 날 막 인기쟁이 뭐 그렇게 어겼을 그럴 리는 없을 겁니다. 아무리 제가 커서 유명인 사람 된다 해도 그럴 리는 없을 거예요. 솔직히 전 세계 사람들이 막 나한테 달려들면서 그럴 리는 없잖아? 어, 그건 좀 끔찍할 수도 있어요. 여기 두 바퀴 가능합니다. 여기에도 두 바퀴 가능합니다. 여기는 그냥 안전하게 이렇게 가야 됩니다. 저게 죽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. 예, 많습니다. 굉장히 많아요. 여기에서는 그냥 타이밍 잘 맞춰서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 야, 제발! 아! 오! 예, 리바이브하고 살아났습니다. 전 불사조예요. 여기에선 이렇게 뒤로 이렇게 가주시면 죽어요. 예. 욕심 없는 남자. 욕심 없기 때문에 저 더블 안 합니다. 근데 저 알파벳 퀘스트 언제 다 먹었대? 응, 아니야.
아, 제가 차가 너무 안 좋은 건가요? 아, 그러면 제가 조금 잘 쓰는 차. 저에게 익숙한 차 봅시다. 머스탱 저 잘 써요. 저 머스탱 진짜 잘 씁니다. 저 이걸로 백 점 갔어요. 그냥 부계정 하면. 아, 그냥 부계정으로 해가지고 제 핸드폰으로 보내서 그렇게 해서 할 수 있나요? 야, 나 뭐하냐? 나 뭐해? <laughs> 야, 나 뭐해? 괜찮아? 여기는 그냥 한 바퀴 빙글빙글 돌아주면은 여기도 은근 쉬워요. 여기에서 가속도 안 붙어가지고 뒤로 빠져서 죽잖아요. 여기에 두 바퀴 돌아주는 게 적절합니다. 딱 좋아요. 아, 여기는 제가 테드티비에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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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드티비에서 그 마바이 하다가 바로 끝났네. 저 이만한 머스탱 잘 쓰지 않나요? 응, 아니야? 못 쓰네. <laughs> 아, 못 쓰네. 왜 그래? 핸드폰! 핸드폰 나 좀 버텨! 아빠한테 이거 핸드폰 왜 안 걸리게 해달라 해야겠다. 야. 아유. 두 바퀴 가능합니다! 아, 맞다. 여러분들, 제가 다른 유튜버분들도 제가 되게 좋아해요. 저, 제가 되게 존경하는 유튜버들이 많습니다만, 그 댓글, 그 유튜버들, 유튜버들, 그 댓글창을 보니까 이번 댓글이 많다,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막 말합니다. 예. 예, 제가 말씀드린데, 진짜 댓글창에 왜 이렇게 맙이 많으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, 많더라고요. 다른 유튜버들 댓글창 보니까.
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데 어쩔 수 없이 말이 많아야 해요. 왜냐? 그게 자기 직업이기 때문이에요. 말하는, 말하면서 뭐 리뷰하는 게 유튜브 직업인데 그렇게 말하지 말라 하면 그냥 뭐 자막 방송으로 막 계속 하다가 구독자 뭐 떨어지고. 어쩔 수 없습니다. 말 많이 하는 거. 말이 물론 적어도 좋지만 적으면 너무 수줍어하는 것 같단 말이에요. 네. 어, 나 양파빙 나온 줄 알았네. 양파빙 나온 줄 알았어! 양파빙 깨는 모습 보이십니까? 근데 제, 제 자랑 같지만 솔직히 제가 양파빙 잘 깨요. 자, 양파빙 굉장히 잘 깹니다. 야, 이거 맵 개꿀. 오, 맵 개꿀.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야, 이건 나의, 이건 나의 인생 실수다.